자, 썰을 풀어주겠어.
또 리제만 좋은 거 했지 또.
다들 진정하고 들어보도록 해.
6,
<laughs> 피엔나밖에 없다며 이 연쇄 키스마야.
는 11.
<laughs>
우리도 뽀뽀해줘.
양복 입고 녹색 크로마키 준비해. 피엔나밖에 없다며.
6
피엔나는 연막이었어 이 남봉꾼. 아, 여러분만 진심이었다뇨.
3
맘만 좋으면 뭐든 된다는 거니. 맘만 좋다라는 거는 이제 그냥 뭐 하는 말이고.
3. 시로가 맨정신일 때는 거부하니까 취하게 해서 입술을 가져갔다고 들었습니다.
타비와 기나와 시로의 헉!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오해입니다. 오해입니다.
11.
물론 맞는 말이긴 합니다. 맨정신일 때는 내 뽀뽀를 피했어.
해명해.
먹이고 한 거라뇨? 사람을 그렇게, 범죄자처럼 그렇게 굴려버리면은 내가 뭐가 되니?
갑자기 성의가 충만한데?
술 먹인, 제가 먹인 게 아닙니다.
해명해.
제가. 이거 하나부터 열까지 네, 제가 한번 썰을 풀어드리겠습니다. 이거 풀지 않으면은 내가 이게 다시는 나오지 않을 그런 변태 약간 연쇄 키스마로 어디 나올 것 같으니까.
피엔 나들이었으면 맨정신에 했어도 안 피했을 건데.
우우, 해명해라. <laughs> 해명해라, 해명해. 전지적 가해자 진짜.
파란 머리가 절 쳐다보더니 입술을 내밀었다고요.
<laughs> 아.